안녕하세요. 저는 J4D의 대표이자 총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맡고 있는 최정인입니다. J4D는 그 Journey for the Digital Creative, 이렇게 해서 디지털 크리에이티브 시대를 위한 위대한 여정이라는 뜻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는 전략적 사고를 하는 마케팅 창작 집단이라고 제가 약간 아이덴티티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흔히 아시는 광고 대행사 역할을 하는데요. 그거보다 그 전통적인 광고 대행사에 머무르지 않고 커뮤니케이션에서 전략적 사고를 하면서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창작 집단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불현듯이 진짜 이거는 어느 날 불현듯이 소리, 마음의 소리? 내 가슴속에 지금 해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불현듯이 들었는데 그때부터 가슴이 막 쿵쾅쿵쾅 뛰면서 정말 몰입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뭐 회사 이름도 없고 뭐 회사 홈페이지도 없고 뭐 명함 당연히 없고 그리고 실질적인 고민을 하게 됐어요. 뭐 예를 들면 만약에 내가 직원을 채용을 해가지고 월급을 줘야 되는데 월급은 어떻게 줘야 되지? 그냥 봉투에도 넣어서 줘야 되나? <laughs> 아니, 너무 어이없는 그런 생각들 있잖아요. 왜냐면 직장 생활만 했으니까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고 뭐 멋있는 척 막 다 하지만 실제로는 뭐 사업을 하려면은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어디서 띄어야 되나? 뭐 동사무소 가면 되나? 뭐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태였죠. 그래서 정말 저는 고백하건대 유튜브가 없었으면은 이 자리까지 못 왔습니다. 유튜브 검색해가지고 <laughs> 다 검색하니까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모르는 거 있으면 검색하고 그거 공부하고. 그래서 그 포르쉐 타이칸 런칭 캠페인이 있었어요. 런칭을 이제 한국에서 하는데 전 세계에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포르쉐 코리아 사장님께서 고민을 많이 하시고 있었는데 타이칸은 전기 100% 순수 전기차가 포르쉐에서 처음 나온 거죠. 그럼 이거 어떻게 런칭할 건가? 타이칸이, 그러니까 저는 시작부터 이제 봐야 되는데 타이칸 뜻이 젊은 생기 있는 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타이칸, 젊은 생기 있는 말, 761마력의 말이 서울을 돌아다니면 어떨까? 그 전기차니까 전기말이. 이렇게 컨셉을 딱 잡고 전기말이 다니려면 어떻게 다녀야 되지? 뭐로 만들어야 되지? 그 다음에는 홀로그램 만들어야겠다. 전기 홀로그램 만들어갖고 막 머릿속에 팀원들이랑 같이 막 얘기하는데 오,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까지 좋은데 그럼 어떻게 만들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아, 그렇죠.
약간 이렇게.
보통 뭐 아는 사람들이 아, 이거 어려워. 아, 이건 힘들고, 아, 골치 아프고. 야, 그냥 우리 영상 찍어. 거기 다시 돌아가거든요. 무조건 뭐 테이블에 나왔다가 잘 모르는 미디어니까. 그럼 이제 홀로그램을 어떻게 만드는지 막 찾아보고, 요즘에 뭐 온라인 다 찾아보고 유튜브로 찾아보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결과적으로 만들었는데 아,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해외 언론에서도 주목해주고, 저 스스로도 그냥 생각에서만 멈춘 게 아니라 그걸 구현시킨 거, 뭐 클릭이라든지 views라든지 반응이라든지 그리고 타이칸에 대한 관심이라든지가 급속도로 높아졌고, 그리고 저희한테는 심정적으로 더 저희를 의지하고 믿어주시고 <laughs> 광고주가 어떤 캠페인을 하더라도 오 믿고 맡겨주시는 그런 엄청난 효과가 있고, 더불어 그게 인연이 돼서 최근에 포르쉐 코리아의 one agency bidding이 있었는데 한 회사의 모든 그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하겠다라는 전략으로 국내 유수의 대행사들이 아주 경합을 벌였는데 이번 달에 저희가 됐다고 소식이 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니스프리의 공병 대환영이라는 캠페인인데, 이니스프리가 오랫동안 공병 수거 캠페인을 진행했어요. 공병을 주면은 그 포인트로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뭐 새 제품을 준다든지 이런 캠페인을 오랫동안 했는데, 이거를 소비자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캠페인을 좀 만들고 싶어서 공병 대환영이라는 이제 타이틀을 만들고, 그리고 보여지는 방법도 recycle의 느낌이 나도록 만들고 온라인에서 할 거기 때문에 두 번째 캠페인 같은 경우는 완전히 버티컬로까지 만들고 굉장히 저희 회사답게 아트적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리고 공병 캠페인이니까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어요. 그 메시지가 많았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전달할 건가? 그럼 타이포그래피로 해서 모션 아트로, 그러니까 그 음악이랑 같이 모션 탕탕탕탕탕탕탕 들어가는 그 기법을 썼고, 그리고 오디오도 저희가 만들었는데 오디오를 이거를 나중에 말씀을 드렸어요. 타악기로 둥따당 둥땅 둥땅 하면서 자막 플레이가 되면서 메시지가 나오는데, 마지막에 다 안을 만든 다음에 마지막 클립 하나를 광고주한테 더 보여드렸어요. 뭐였냐면 이 사운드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니스프리 공병을 두들겨서 만들었거든요. 광고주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런 진정성 있게 만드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회사 크리에이티브 멤버들한테도 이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랬더니 오! 그래서 실제로 만들어가지고 오디오 전문가한테 의뢰해서 그 영상도 만들어서 그걸 2차 바이럴을 또 시켰죠. 회사에 이제 이건 회사 모자인데 We Make Big Waves라는 정신. 여기도 뭐 이거 회사 연필인데 We Make Big Waves라는 거는 우리는 거대한 파도를 만드는 사람들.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은 저는 파도, 파장이잖아요. 파도랑 같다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아 하면 이렇게 파장이 이렇게 아 해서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아이디어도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우리가 오 뭐 거기 조언도 해주고 기술도 들어가고 협력하고 막 하면서 점점 큰 파도가 되듯이 큰 캠페인을 만들듯이 우리는 거대한 캠페인을 만드는 We Make Big Waves, 우리는 거대한 파도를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컨셉으로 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파도 정신을 중요하게 하는데 파도 정신은
네. 아, 처음 직원 뽑을 때 그 분이 파도 정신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좋은 좋은 말씀입니다. 그럼 파도 정신이 무엇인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럼 파도 정신이 무엇인가라고 저한테 물어보시겠죠? 그러면 파도 정신은 fearless, 그러니까 두려움 없고 파도는 파도가 치려다가 바위가 무서워서 아, 멈춰 이런 적 있나요? 못 봤죠. 파도는 그냥 치잖아요. 두려움 없고 unstoppable, 멈추지 않고 파도는 멈추지 않고 그래서 고인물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썩지 않죠. 파도. 그래서 항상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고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다양한 파도가 지금도 치고 있지만 똑같은 파도는 한 번도 안 쳤을 겁니다. 똑같은 형태의 비정형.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도 우리는 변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정신을 가질 만한 사람인지를 <laughs> 확인한 거죠. 너무 나는 원래 내가 잘하는 것만 할 거야 라기보다 뭐 훌륭한 분들이 많이 있겠죠.
네. 네.
지원하는 분들 중에. 그래도
아, 지금 계신 분들 보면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그런 허들을 다 넘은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
파도 정신을 다.
파도 정신 없으면 여기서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 지금 지원하세요.
좀 거시적으로 봤을 때 회사가 좀 영속할 수 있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 바람이고, 제가 뭐 이 현업을 떠나는 그날이 언젠가 오더라도 누군가가 이 회사의 정신과 회사가 지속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회사 자체가 브랜딩이 됐으면 좋겠다. J4D라는 어떤 색깔과 칼라가 완성돼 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나중에 어떤 브랜드랑 협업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아이덴티티를 가지는 회사가 되는 게 좀 꿈이랄까요? 지금은 어렵지만 계속 좀 장기적으로 노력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입니다. 사실 저는 기대를 했어요. 사실 제가 나오면 광고주가 혹시 따라 나오지 않을까? 사실 내심 기대를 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거에서 만약에 이 뭐 영상을 보시거나 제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이 창업을 꿈꾸신다면 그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다. 정신건강상. 그리고 나오는 순간 그 전에 있던 대운을 모두 내려놓고 해야 된다.